정부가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를 본격 추진하며 내년 하반기부터 간병비 부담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현재 백 퍼센트 개인이 부담하는 간병비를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퍼센트 내외로 낮추는 것이 목표입니다. 첫째, 재정 투입. 이천삼십 년까지 총 육조 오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내년에만 간병비 이천칠백억 원과 수가 인상 천억 원을 시작으로 오 년간 간병비 지원에 오조 이천억 원, 수가 인상에 일조 삼천억 원이 사용될 예정입니다. 둘째, 의료중심 요양병원. 중증 환자를 전문적으로 돌볼 의료중심 요양병원 오백 곳을 선정합니다. 이들 병원은 의료 필요도가 높은 환자에게 간병비 지원을 우선 제공합니다. 셋째, 간병비 절감 효과. 정부 목표대로 본인 부담률이 삼십 퍼센트로 낮아지면 현재 월평균 이백만에서 이백육십칠만 원인 간병비가 육십만에서 팔십만 원 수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넷째, 간병 질 향상. 한 명이 여러 환자를 돌보는 구조를 개선하고 수도권 외 지역에서는 외국인 인력을 활용해 간병 인력을 확보함으로써 서비스 질을 높일 계획입니다. 이번 정책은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 중 하나로 정부는 오는 이십오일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 추진 방향을 보고하고 십이월 중 최종 세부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은경 복지부 장관은 이번 정책이 지역사회와 연계된 환자 중심의 통합 돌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